God's great grace it is has brought us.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편 오늘 본문 백사십오 편을 보면 어, 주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한다라는 말로 시작을 해서 주께 감사하며 주를 송축한다는 말로 끝나고 있어요. 송축으로 시작을 해서 송축으로 끝나고 있어요. 이 송축이란 말은 어, 찬송한다는 기본적인 의미가 있지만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감사한다는 어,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편 백사십오 편의 말씀을 통해서 어, 감사한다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기를 어, 원합니다. 우리 본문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송축한다는 말은 어, 단순히 찬송하고 노래한다는 그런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신명기 팔 장 십 절 보면 이 송축한다라는 의미가 이 구절에도 이제 사용이 되는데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여기 그를 찬송하리라, 이 말이 그를 송축하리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옥토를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가지고 내가 땀 흘리며 수고하며 곡식을 추수해서 먹고 살 수 있는 삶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이 자체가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송축한다. 왜 송축하는 거예요? 너무나 간단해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나의 농사의 기원이 되는 이 땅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의 기원이 되시기 때문에, 내 힘의 원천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송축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에게서 힘이 나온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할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내 힘과 지혜와 어떤 삶의 모든 그 출발점, 원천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에 그 자체로 하나님을 향한 송축과 찬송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신명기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조금 내려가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는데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어, 하나님께서 주의를 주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굉장히 풍성함을 누리고 농사를 해서 추수를 할 때 하나님이 굉장히 많은 것을 수확을 주시고 잘 먹고 잘 살며 형통하게 되면 너희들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지 몰라. 그때 내가 한 말을 기억해. 그래서 그 너희 마음속에 머릿속에 든 그 생각이 잘못된 것을 깨달아야 돼. 미리 앞서서 하나님께서 주의를 주시는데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먹을 것이 많고 농사가 잘 되고 일이 잘 되고 사업이 잘 풀리면 이런 생각을 갖는, 갖는다는 거예요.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다 얻었다. 내가 아침부터 나가서 밤늦게까지 씨를 뿌리고 수고하고 땀 흘렸기 때문에 내 힘과 내 노력과 수고로 내가 결실한 것이다. 내가 지혜가 있어서 사업을 잘 구상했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이 번성하게 된 것이다. 내 힘과 내 손의 힘에서 내가 가진 이 재물이 나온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 재물을 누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재물을 소유하게 된 것이다. 그때 너희들 정신 차리고 그 생각이 잘못된 것을 깨달아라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 순간에 네가 지금 교만해서 네 힘으로 수확하고 산다고 생각할 때 그가 하나님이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힘의 원천이신, 그렇기 때문에 송축받아 마땅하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재물을 손에 쥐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거꾸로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로 아무것도 손에 쥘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의 원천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송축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잘났으니까, 내가 그만큼 애쓰고 땀 흘리고 수고했으니까, 이걸 너무나 나에게서 나온 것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송축할 근거와 어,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신명기 팔 장을 가톨릭과 우리 개신교에서 공동으로 번역한 공동 번역 버전이 있어요. 그 버전 번역을 제가 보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어, 재밌는 표현, 좀 와닿는 표현이 있어서 제가 이 버전을 가져왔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를 공동 번역에선 이렇게 읽어요. 이 재산은 내 손으로 뼈골이 빠지게 일해서 모은 것이다. 이런 엉뚱한 생각이 들거든. 내가 가진 이 모든 것은 내 손으로 내 힘과 지혜로 뼈골 빠지게 해서 얻은 거다. 이거 다 내 거야. 내가 노력해서 얻은 거야. 근데 이 생각이 어떤 생각이라는 거예요? 이런 엉뚱한 생각이 들거든 옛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경고한 말씀을 기억하라. 주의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든지 이렇게 엉뚱한 생각, 교만한 생각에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의 원천이 하나님으로부터 흘러 나에게 왔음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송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송축한다고 할 때는 무엇을 송축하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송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래서 시편 기자는 백사십오 편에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송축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백사십오 편 삼 절에서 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위대가 뭐예요, 여러분? 큰 거죠. 그럼 뭐가 큰 거예요? 하나님은 키가 클까요? 덩치가 크실까요? 하나님은 육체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세요. 하나님이 크다라는 것은 그 존재 자체가 큰 거예요. 그걸 풀어 말하면 지혜가 크시고 능력이 크신 하나님. 그걸 우리가 다른 말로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그게 하나님이 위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백사십칠 편에서 이렇게 노래했죠. 다 같이 시작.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하나님이 위대하다라는 것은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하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이 능력과 지혜가 무궁하신가, 별들의 수요를 다 세실 만큼. 제가 이전에 어떤 우주 창조에 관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 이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 얼마나 별이 많은지 상상조차 할 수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별과 별 사이는 우리가 봤을 때 촘촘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그 촘촘히 있어 보이는 그 별도 가까이 가서 보면 굉장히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떨어진 거리가 있는 그 별이 우주에 한없이 많다. 우주는 얼마나 넓은 거예요. 근데 그 별들을 하나님은 다 만드셨고 그 수를 세시고 그것을 이름대로 다 기억하시고 하나하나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위대하고 지혜가 많으시다라는 것을 우주 만물을 펼쳐 보이심으로 내가 이런 위대한 존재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우주 만물, 계절이 바뀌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하시다는 말은 특별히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지금 이 앞구절에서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어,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무엇을 찬양하고 송축합니까? 행하시는 일을 찬송합니다. 그리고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한다. 주의 기이한 일을 나는 읊조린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찬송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나는 어, 송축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 눈에 보이기에는 창조와 섭리의 일을 하시는데 그 창조와 섭리는 무엇을 보여주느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창조와 섭리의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신다. 새 창조가 다른 말로 뭐예요? 구원. 옛사람이었던 우리를 새 사람으로 창조하신다. 그러니까 창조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 먼 이야기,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구원하신다라는 그 구원의 이야기가 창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내팽겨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시시각각 때때로 섭리하시는 줄 믿으십니까? 그 모습은 뭐냐? 하나님이 만드신 저와 여러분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돌보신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이한 일, 크신 일, 위대하신 일은 뭐냐? 우리를 향한 약속과 구원의 일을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시편 기자가 송축을 한다라는 거예요. 송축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송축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우주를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십니다. 내 구원을 이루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누구시다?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송축하는 것, 이걸 다른 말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송한다라는 것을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송축한다라는 것은 어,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어, 성품을 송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어, 시편 백사십오 편 팔 절에서 구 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성질을 안 내신다. 그리고 인자하심이 크다. 우리는 웬만하면 성질 내요, 안 내요? 그렇죠? 웬만하면 우리는 성질을 낸다. <laughs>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와 너무 달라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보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여러분 오래 참아요? 사랑은 또 언제나 또 오래 참고 다음에 뭐죠? 온유하고. 온유하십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우리가 아름다운 멜로디로 찬송하잖아요. 사랑은 언제나. 그때만큼 은혜로운 표정이 없어. 근데 부르고 나가면 바로 우리는 급하게 성질을 내고 참지 못해요. 그 십삼 장을 왜 기록해 주었느냐? 너희는 이렇게 하지 못하는 존재 다 거울로 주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분은 누구냐? 예수밖에 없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의 성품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의 구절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예수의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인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굉장히 크신 하나님. 여러분, 여기 굉장히 한 구절 한 구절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있는데 모든 것이 은혜가 되지만 특별히 은혜가 되는 것은 저는 뭐 신학적인 거 다 떠나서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이 자체가 저에게는 굉장히 위로가 돼요. 우리가 급하게 성질내듯이 하나님이 우리의 잘못과 어떤 흠결을 보고서 급하게 노를 발하시고 화를 내시고 심판하신다면 과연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살아남을 자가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자체가, 성질을 안 내시는 편이신 자체가 우리에게 그 자체가 굉장한 위로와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송축하잖아요. 첫 번째로 제가 뭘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송축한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하신 일을 인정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송축하고 인정하고 찬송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성품이 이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송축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디에 주목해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눈에 보일 때 찬송해요. 앉은뱅이가 일어나야만 송축해요. 병고침의 역사가 기적이 일어나야만 우리 입술을 통해서 와 놀라며 송축과 찬송과 인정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 시편 기자는 무엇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송축하고 인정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송축하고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정하고 송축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송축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하나님을 송축하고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을 향한 송축과 인정과 찬송의 출발점이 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결론적으로 이 하나님의 송축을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송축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요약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송축, 인정, 감사예요. 우리가 말로 하나님 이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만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송축하고 인정하는 게 하나님 입장에서는 감사로 느껴지시는 거예요. 우리는 뭐가 주어져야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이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송축하고 그 하나님의 하신 일을 인정하는 것, 인정하는 게 감사예요. 인정하기 때문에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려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송했죠? 하나님의 성품이 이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도 하나님을 송축하려면 하나님의 뭘 알아야 돼요? 성품을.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행하셨구나, 그걸 알 때 하나님을 향한 송축과 인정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애써 힘써 성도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목사는 성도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는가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뭘 하셨나는 왜 아무런 관심도 없고 우리가 어떤 성품을 가져야 되고 우리가 뭘 해야 되는 데만 관심을 쏟느냐는 거예요. 완전히 뒤집혔어요. 반대로 나가고 있다니까요, 지금. 이건 심각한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 우리의 성품을 이렇게 가다듬는 게 기독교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알 때, 하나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이시구나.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알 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해주셨구나. 그때 하나님을 송축하고 인정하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먼저 힘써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송축하고 인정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알고 인정하는 것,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